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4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저는 이제 지금 물때가 열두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강망 이렇게 물때 생물들이 들어와 있어서요. 저희도 이제 나가서 이렇게 가져갔는데 오늘은 가자미, 참가자미 한번 가져갔어요. 사이즈가 일정치 않고요. 이거는 이제 크고 적고 합니다. 이거는 참가자미 2kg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 이거 지져 드시거나 찜해 드시면 정말 맛있는 거거든요. 또 이렇게 간하셔가지고 구워 드시면 너무 맛있는 생선이에요. 이제 거의 들어갈 때쯤 돼가지고 올해도 가자미가 많이 안 나와서 조금 비싸더라고요. 근데 오랜만에 지금 이제 손에 걸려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2kg 단위로 2kg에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가격 저렴할 거예요. 괜찮으시니까 한번 준비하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참가자미 2kg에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하새우예요. 오늘 이렇게 색깔도 좋고요. 크기도 괜찮고요. 이거 감바스나 새우젓 또 미역국에 끓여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은 이 색깔이 이렇게 좋은데 가게 되면 이 머리에서 검은 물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그냥 이게 소금물에 한번 헹구셔가지고 하시든지 그냥 그 자리에서 까셔가지고 껍질 까셔가지고 넣어놓으셔도 좋고요. 이거는 3kg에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저렴하게 사서요. 저희도 중하새우 좀 저렴하게 판매하겠습니다. 만약에요, 가자미 2kg, 중하새우 3kg 이렇게 해서 두 세트로 하시면은 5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중하새우 3kg 두 개 하셔도 55,000원, 뭐 가자미를 두 개 2kg씩 4kg 두 개 하셔도 55,000원 이렇게 교차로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으시면 맛있게 드셔요. 그리고 농어입니다. 어제도 신미농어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또 지금 찾으셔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선도 너무 좋습니다. 이게 농어가 제가 손질해 봤더니 뼈가 엄청 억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 5마리에 65,000원, 10마리에는 120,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손질 원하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이런데 보시면 이게 굉장히 뼈도 억세고 안에 또 기름 떼내기도 힘들고요. 그냥 이거 구입하시면 제가 손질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선도는 너무 좋아요. 아가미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농어, 신미농어 5마리에 65,000원, 10마리에는 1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급냉갈치거든요. 좀 찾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구해봤는데요. 띠가 세 띠예요. 작년 12월에 아주 좋을 때 넣어놔서 살은 통통하고 좋습니다. 지금 갈치들은 마리갈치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장갈치들이 뭐 한 배에 한 상자, 두 상자 그러는데 엄청 경매가가 많이 뛰거든요. 오늘 정말 좋은 거는 30만 원이 넘더라고요. 내가 진짜 그거는 너무너무 좋은 건데 두 상자 어떤 다른 분들이 사갖고 가셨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 이거 제가 지금 한 16kg 이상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거를 이 해동, 냉동 상태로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 한 상자가 그대로 박스로 가야 되거든요. 이걸 해동을 해서 다시 보내드리면은 상태가 좋지 않아요. 받으셔가지고 그대로 넣기셔가지고 손질하셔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은 게 가장 좋거든요. 이거 급냉갈치 저희가 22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3지 내로 보시면 되고요. 보통 풀치, 그 다음에 이 새띠, 풀치 다음 위에 건데 마리수는 한 70마리, 온통 하면은 70마리 내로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는 16kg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kg 내로 보시면 될 거고요. 이대로 갈 겁니다. 상자채 가니까요. 그냥 받으셔가지고 이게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해동해가지고 나눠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받으시면은 위에 부분은 구워 드시고 밑에 부분은 졸임해 드시고, 이거 지금 겨울에 한 거라 엄청 좋습니다. 새띠 먹갈치 한 상자에 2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